위버스콘은 어땠나요?
어! 윤진 씨!
아!
아티스트 허윤진.
아!
<laughs> 허윤진 이렇게 써 있었잖아요.
아, 윤 네, 여유가 생기니까 이쪽을 봤는데 멤버들이 너무 잘 보이는 거야.
맞아, 맞아. 아, 잘 보였어요?
어, 완전 나란히 앉아서 이러고 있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.
엄청 우리, 맞아, 우리 엄청 멀리 있었어요. 팬들보다 멀리 있었는데.
맞아. 진짜 제일 멀리 있었어.
그래서 진짜 열심히 흔들렸어요.
어, 너무 잘 보였어요.
뭐 혹시나 안 보일까봐 언니가.
어, 너무 잘 보였어요.
아, 진짜 언니가 그 안 나가는 거예요. 안 나오는 거예요.
아, 어,
언니가 시작하기 전에 앞에 그 이벤트 같은 거 앞부분이 끝나시고 그리고 드디어 아, 이제 윤지 언니 나온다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세팅 많이 있잖아요.
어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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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래서 진짜 오래 걸려서 <laughs> 그 우리도 그거 전화해야 되나 싶어서 <laughs> 맞아, 다 같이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아. 진짜 오래 걸렸다고 들었어요. 맞아, 나 꾸러니 봤어. 아, 안 나와. 어, 안 나와.
<laughs> 맞아. 어, 몇 명 기다리고 있는 거야. 그리고 나랑 채원 언니가 좀 화장실 가고 싶어져서 <laughs> 그래서 아 지금 갈 수 있나 했는데 근데 딱 준비가 끝날 것 같아서 전화해서 좀 화장실만 <laughs> 가도 되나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어 지금 언니 오 분만 제발.
그거 보고 진짜 너무 웃겼어. 아, 참았어? 아, 그때. 그때 나왔어? 아, 이제 조금만 기다려봐요. 나 진짜 화장실 오 분만 주라.
<laughs> 근데 멤버 하면 그럴, 그럴 수도 있, 지 않을까요?
아유, 그러지 그랬어. 네, 그쵸, 그쵸.
<laughs> 그러니까, 네, 그러니까 너무 급하면 전화할게요.
나중에, 나중에, 그러면, 어, 네. 너무 급하면 알겠어요.
네, 기다려줘요.
네, 그럼 기다려주겠습니다.
<laughs>